3학년 국화반 인형극 토끼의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수저 팀 큐!
막이 열리면 산속 갯장길에 나무 한 그루가 서 있다. 커다란 호랑이를 넣은 궤짝이 놓여 있고 나무 밑에서 사냥꾼들이 땀을 씻으며 이야기를 하고 있다. 바람 부는 소리와 나무 흔들리는 소리가 들린다.
여보게, 목이 마른데 근처에 샘이 없을까?
나도 목마른데 같이 찾아올까?
얼른 갔다 오세.
두 사람은 아래로 내려간다. 바람 부는 소리와 나무 흔들리는 소리가 들린다.
아, 뛰쳐, 아, 뛰쳐나가고 싶어 못 견디겠다. 아이고, 배고파. 안 돼, 안 되겠는걸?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먼저 저 사냥꾼을 잡아먹고 사슴이나 토끼를 닥치는 대로 잡아먹어야지. 아무리 해도 안 되겠는걸.
나그네가 지나간다.
나그네님!
누가 나를 부르나?
나그네님, 저를 좀 구해주십시오.
이크, 호랑이구려. 무슨 일이오?
나그네님, 제발 문고리를 따고 문짝을 좀 열어주십시오.
뭐요? 문을 열어달라고? 열어주면 뛰쳐나와서 나를 잡아먹을 것이 아니오.
아닙니다. 제가 은혜를 모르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허허, 알았소. 설마 거짓말이야 하겠소? 내가 이 궤짝문을 열어주리다. 그 대신 약속을 꼭 지키시오.
알겠, 네, 얼른 좀 열어주십시오. 배가 고파서 눈이 빠질 지경입니다.
나그네가 문을 열자 호랑이가 뛰쳐나와서 나그네를 잡아먹으려고 덤빈다.
이게 무슨 짓이오? 약속을 지키지 않고.
하하, 궤짝 속에서 한 약속을 궤짝 밖에 나와서도, 나와서도 나, 지, 지키라는 법이 어디 있어?
조금 전에 은혜를 모를 리가 있겠느냐고 하면서 애걸복걸하지 않았소?
은혜 모르기는 사람이 더하지. 그러니까 사람은 보는 대로 잡아먹어도 괜찮아.
아니, 그런 법이 어디 있소? 우리 누가 옳은지 한번 물어보세.
좋아, 소나무에게 물어보자.
소나무님, 소나무님, 당신도 보셨으니까 사정을 아시지요? 호랑이가 옳습니까? 제가 옳습니까?
물론 호랑이가 옳지. 왜냐하면 사람은 내가 맑은 공기를 마시게 해주는데도 나를 마구 꺾고 베어버리기 때문이야. 호랑이야, 얼른 잡아먹어버려라.
자, 어때? 내가 옳지?
길한테 한 번 더 물어보세. 길님, 길님, 다 보고 들으셨지요? 호랑이가 옳습니까? 제가 옳습니까?
물론 호랑이가 옳지. 왜냐하면 사람들은 날마다 나를 밟고 다니면서도 도와달란 말 한마디 하지 않기 때문이지. 코나 흥 흥치고 펜치고 침이나 탁탁 뱉어라. 호랑이 얼른 잡아먹어버려.
호랑이가 입을 쫙 벌리고 나그네를 잡아먹으려고 한다.
잠깐, 한 번 더 물어봐야지. 재판도 세 번은 해야 하지 않소?
그래? 그러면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번에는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나? 마지막인데.
하얀 토끼가 지나간다.
토끼님, 토끼님, 재판 좀 해주세요. 이 궤짝 속에 갇힌 호랑이를 살려준 나하고 살려준 나를 잡아먹으려는 호랑이하고 누가 옳습니까?
누가 누구를 살려주었어요? 누가 누구를 잡아먹으려요? 아, 당신이 이 호랑이를 잡아먹으려요?
아니지요. 내가 이 호랑이를 잡아먹으려 하는 게 아니라 이 호랑이가 궤짝에 갇혀 있었는데 내가 살려주었어요.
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호랑이하고 당신이 궤짝 속에 갇혀 있었다고요?
아니지요. 호랑이가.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지? 내가 이러, 내, 내, 이 궤짝 속에 내가 이렇게 있었어. 내가 이렇게 갇혀 있었단 말이야. 알았지?
토끼가 얼른 달려들어 문고리를 걸어 잠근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설명하시지 않아도 잘 알았습니다. 호랑이님이 이 궤짝 속에 어떻게 들어갔는지 잘 알았습니다. 그럼 저는 바빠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토끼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나그네와 토끼가 돌아가고 한편 사냥꾼들은
이제 목도 축였으니 그만 돌아가 볼까?
그래, 빨리 돌아가야 된다. 어, 맞다.
호랑이는 궤짝 속에 쭈그려 울부짖고 사냥꾼들이 돌아와 궤짝을 메고 고개를 넘어간다. 즐거운 음악이 흐르며 막이 내린다.